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키워드 무전공 확대가 가져올 입시 변화는?
안녕하세요. 분당입시 경화입니다.
네, 김재환입니다.
네, 황지혜입니다.
요즘에 사실 학부모님들이 무시할 수 없는 변화 중에 하나가 무전공이라는 게 늘어났다는 거예요. 새로 발표되는 것들을 딱 보면 어, 올해 주요 변화사항, 뭐 변경사항, 뭐 핵심사항 이런 거에 무전공이 확대됐다, 뭐 계열 선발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위에 올라가 있으면 어 이건 뭐지? 이게 새로운 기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선생님께 어, 여쭤볼 건 무전공이 확대가 되면 입시판에 어떤 변화가 생길 것인가? 정말 어마무시한 여파 태풍이 될 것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을 것인가? 이걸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음, 일단 무전공이 확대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특정한 계열의 쏠림 현상이라든가 학력 인구도 점점 줄어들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대학별로 자체적으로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방안을 쓰다가 애들이 원하는 학과들은 최대한 살려보겠다라는 취지로 일단 무전공이라는 체제를 생각한 거죠.
음, 음.
제가 대표님이 <laughs> 얘기를 했을 때 굳이 라고 했었던 이유는 이게 뭔가 새로울 게 없는 느낌이거든요.
예, 예, 굳이 없다.
한 십 년 전부터 갑자기 대학교에서 진행했던 게 자율전공 아니면 뭐 이런 것들을 뽑기 시작했었잖아요.
자유, 자유전공? 네.
그렇게 해서 지금도 남아있는 것들이 서울대도 자율전공이 남아있고 홍대도 남아있고 고대도 남아있고 고대는 거의 로스쿨화 됐죠.
이고, 고대. 예, 예.
뭐 그런 형태로 하고 있는 것들이 남아있기는 하잖아요. 이런 것들하고 뭐가 차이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정부가 강제적으로 시키느냐 <laughs> 아니냐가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자율전공이라고 하는 건 대학 차원에서 좀 학생의 선택의 폭을 열어주겠다라는 의미에서 시작된 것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무전공이라고 하는 건 정부 차원에서 이런 흐름상에서 이게 필요하다라고 했고 이거를 실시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학교의 그 예산을 지원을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했기 때문에 발생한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음, 지원. 음, 음,
지금과 같이 몇 프로 이상을 뽑아야 돼 라고 하는 것과 다르게 자율전공이라고 하는 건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검토했기 때문에 어떤 학과에서 한 명씩 두 명씩 빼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인원 규모가 예전에 비해서 좀 많아졌다 라고 하는 차이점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되는데 과거에도 이게 성공했다라고 하면 그냥 자율전공 체제로 하면서 그대로 갔을 텐데, 근데 왜 지금 이거를 갑자기 무전공이라는 형태로 이름을 바꾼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지?
음, 음,
라고 하는 것들이 좀 의아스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이게 과연 그 효과적으로 운영이 될까?
라고 하는 게 가장 큰 의문이에요. 그렇게 돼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하기를 꺼려했던 결정적인 이유가 이거를 추천해서 이 무전공 형태로 그 대학에 갔는데 과거의 자율전공에서 그 합격했을 때 사람들이 가졌던 불만들로 제가 오히려 좀 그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될 게 아닌가라는 것들 때문에 좀 조심스럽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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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지금 이게 과거에도 이미 한 번은 시행을 했던 방식인데 그때는 이제 자율전공, 자유전공이라는 얘기로 진행이 됐다라고 아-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정말 과거에는 어떤 식의 어, 결과들?
그 자유전공에서 지금 현재 성공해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게 고대인 것 같아요.
음, 고대.
고대. 고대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유전공이라고 하는 게 거의 로스쿨 직전 단계로 많이 운영이 되잖아요.
맞아요.
서울대도 다는 그렇진 않지만 절반 정도는 그 정- 그런 과정으로 운영이 되잖아요.
네네.
이 두 개가 아직도 그냥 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거지 나머지 학교들에서는 인원 규모를 유지하는 학교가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음, 그쵸. 음, 음,
그런 것들의 결정적인 이유가 뭔가 일 학기 때는 그 교양 과목을 전체를 이수하면서 애들의 역량을 좀 키워준 다음에 이 학년 때 정말 원하는 과목들을 듣게 해주려고 하는 시스템적인 것들이 좋았긴 하는데 이 일 학년 때 소속감을 가질 수 없다라는 게 문제, 가장 큰 문제였죠.
음. 맞아요. 그게 제일 큰 문제점이었어요.
그렇게 돼서 일 학년 이 학기쯤 되게 되면 나는 누구, 나는 어디에 와 있지? 라는 생각으로 다 수능고사장에 앉아있는 문제점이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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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가장 큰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는 좋았지만 운영이 안 됐던 거잖아요. 그리고 대학의 입장에서 이걸 운영한다라고 하면 최상위 모집 단위의 점수로 합격생이 뽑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든 거잖아요.
음,
근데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대다수의 학교들이 평균적인 학과보다 살짝 아래에 있는 게 일반적인 입시 컷이거든요. 성공한 사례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그 끝선이 모집 단위가 늘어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거에 대해서 이 끝이 어디로 갈지가 더 모르는 상황이 돼버리잖아요.
음, 음, 음. 그쵸. 음, 음.
그렇게 되면 무전공으로 들어왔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간판 따기 위해서 우회적으로 들어왔네 라는 비난을 받기에 딱 좋은 형상이 됐다라는 거죠. 그거의 가장 대표적인 게 모 여대에서는 정시에서 뭐 <laughs> 정시에서 인문통합 선발, 자연 통합 선발로 하면서 한 사, 오 년에 한 번꼴로 그렇게 뽑는 것 같아요.
네.
그때마다 듣는 얘기는 끝이 어디대? 이런 얘기들을 진짜 많이 듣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몇 학번은 빵꾸난 애들이래 라는 형태로 낙인이 찍혀버리는 거죠.
음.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부정적인 거예요. 분명히 이 무전공 인원이 많아지기 때문에 예전보다 그 끝선이 더 내려갈 가능성은 많기는 해요.
아.
그렇지만 이렇게 갔을 때 일단 일 학년 과정에서 이거에 대한 만족감 떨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좀 누군가에 의해서 낙인 찍혀서 오히려 부정적인 평가라는 걸 받을 수가 있잖아요.
음.
예를 들면 또 모 대학에서 그러니까 일반적인 형태가 아니라 특수한 애들을 뽑는 전형들을 활성화하잖아요. 거긴 보게 되면 채용 시장에서도 그 전형으로 뽑힌 애들을 좀 그 학교로 취급해 주지 않는 경향들이 존재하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음음.
이게 좀 고착화됐을 땐 그 학번 그 학교라고 하는 경우들이 자유롭게 무언가를 선택하는데 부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음.
이게 잘 정착이 된다라면 모르겠는데 잘 정착이 되지 않고 과거와 같은 형태가 된다라고 하면 부정적인 요인들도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다 추천을 한다고 하더라도 좀 신중히 생각을 해보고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음. 제가 그냥 학부모나 일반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까 얘기해 주신 끝선을 모른다는 게 기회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학교가 목표라면 확실한 기회일 수 있다.
네.
왜냐하면 기존에는 세부 전공별로 뽑았던 걸 공과 학부 뭐 이런 식으로 학부 선발로 뭐 몇 개를 묶어서 한다든지 그렇게 인원이 생겨버리면 내가 높은 학과를 가려면은 못 갔었는데 일단 들어갈 수 있다라는 기회가 생기는 건 맞는 거죠.
음. 네. 그렇게 돼서 학교 간판을 따기 위해서는 좋은 전략일 수 있는데 그게 누군가에 의해서 추후에 낙인 효과가 생길 수가 있다.
어. 음. 생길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어, 어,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도 존재한다라는 거죠.
저는 그냥 그 영향력을 논하기보다는 어쨌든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 지금 부모님들의 관심은 이게 끝선이 무너질 거니까 일단 나에겐 기회다.
응, 응. 기회다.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일단 학교마다 그리고 학과마다 그리고 전형마다 모집하는 단위가 다 달라요.
음,
그래서 학교 전체적으로 모집하는 학교와 전형도 있고 같은 학교 내에서도 교과 전형에서는 당, 그 단과대학별로 자유전공을 모집하고 그 다음에 학종에서는 전체 단위로 모집하고 이런 식으로 다른 학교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다 할 수 있는 줄 알고 갔다가 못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할
음, 음.
음,
수 있다라는 거죠.
거기 선생님 얘기하신
응.
음, 음.
당구장 표시 잘 봐야
네, 맞아요.
네, 네,
되는데 어, 뭐뭐뭐뭐는 제외 이런 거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무너진다고 해서 갔다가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음,
음,
전공을 선택하게 되면은 결국에 이제 또 시험장에 있을 수도 있게 되니까 <laughs> 그런 부분들은 조금 주의해서 원서를 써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선생님 두 분의 말씀을 들어보면 무전공이라는 게 확대가 된 거는 사실이고 어쨌든 하나의 변화 지점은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됐을 때 생각해 봐야 될 건 들어가는 것이 목표냐 아니면 이후까지 네가 다닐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라는 얘기신 것 같아요.
맞죠. 예.
네. 나는 그냥 졸업만이 목표예요 라면은 뭐 좋은 기회일 수도 있겠지만 내가 정말 평생을 할 뭔가를 준비하기 위해서 간다면 조금 더 심사숙고해야 되는 그런 지점. 그래서 선생님이 왜 굳이? 라는 <laughs> 얘기를 하셨는지, 어, 그 부분은 이제, 어, 아무래도 이후까지도 받고 이전에 그런 것들을 받기 때문에 그러신 것 같거든요. 뭐 무전공이라는 부분은 아까 선생님이 얘기하신 대로 논술 전형으로 뽑는 데도 있고요.
음.
한양대는 인터 뭐 카-, 뭐 예,
칼리지.
칼리지.
칼리지 학부인가 뭐 거기는 뭐 또 인문계열, 자연계열 따로 뽑고 막 이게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대학이 무전공이라고 해서 다 열어놓는다는 아닌다는 거. 어느 부분이 있는지 이것까지 좀 꼼꼼히 살펴보시고 지원 계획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